고마우신 하나님, 새날을 주셨습니다. 변함없이 일상을 살아갈 수 있음에 대해서 또 감사하는 마음 표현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 이런 일상의 삶을 흔들고 또 어그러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상황이 또 우리들 주변에는 일어납니다. 강력한 보호하심이 또 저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두려움을 내쫓아 주시고 평안한 마음, 고요한 마음으로 또 그런 삶으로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3장 20절입니다. 우리 27절입니다. 27절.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7배나 뜨거운 이런 풀무불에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집어넣었는데 결론적으로 세 친구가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고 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인데 이런 일은 당연하겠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니까 7배나 뜨거운 불이 아니라 이게 이제 7배라는 말은 어떤 완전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뜨거운 이런 불이다라고 하는 건데 7배든 70배든 700배든 아무리 뜨거운 풀무불에 그런 맹렬한 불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살아나는 것이죠. 기적은 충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본문을 읽을 때 긍정 반응이 있고 믿음 반응이 있지만 또 반대로 부정의 반응과 의문의 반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긍정의 반응과 믿음의 반응은 아멘이죠. 나도 어떤 이런 맹렬한 불에 들어가는, 불속이든 물속이든 이런 엄청난 환경에 들어가도 하나님 나를 보호하신다. 아멘. 이렇게 믿는 것이 있지만 또 반대로 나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실까, 그런 기적이 일어날까 라고 하는 부정적인 반응과 의문스러운 반응이 있을 수도 있죠. 나에게는 이런 것은 안 일어난다는 거죠. 내 삶에는 그냥 상식적인 어떤 일상적인 일들은 물 흐르듯이 잘 흐르고 조금 어려운 일들 가운데 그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데, 오늘 이런 본문과 같은 이런 정말 기적 같은 일은 내 삶에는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날 것 같지는 않다. 그냥 성경의 이런 사람들, 또 주변의 어떤 큰 믿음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일어나지만 나한테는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다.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우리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저도 뭐 우리 아내의 투병을 이렇게 통과하면서 사실은 이런 이제 기적을 막 바랬죠. 이런 불 속에 들어가도 하나도 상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회복을 바랬고, 요한복음 11장을 읽을 때에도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렇게 기적이 정말 일어나는 뭐 이런 거를 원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기적은 있지 않고 막 그러죠. 그래서 참 이런 말씀, 이런 본문에 대할 때 예전과는 다르게 좀 마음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마음이 이렇게 자연스럽지 못한 거는 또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거를 붙잡고, 저도 이제 이런 마음인데, 나에게 안 일어났다고 해서, 나에게 이런 경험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 권능이 없는 것은 아니죠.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죠. 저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는데 이런 게 일어나지 않을 때 그런 아쉬움은 크지만, 그러나 나에게 안 일어난다고 해서 하나님 권능이 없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이 세 친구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과 맡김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 맡김 이런 걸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떻게 결과를 만들어 주실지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이런 세 친구들이 가졌던, 다니엘 친구들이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이런 신뢰, 이런 맡김, 믿음, 이런 거를 우리는 눈여겨보고 주목하고, 우리도 나도 그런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소망을 품는 것이 중요하고, 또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합당한 은혜들을 반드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결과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만왕의 하나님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전능하시고 권능과 능력이 세세무궁토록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